안녕하세요, 황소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힘스 이 종목의 주가 흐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오늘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급락을 했어요. 하락이 강하게 나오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조정세를 보였는데, 그럼에도 이 현대힘스는 흔들림 없이 지금 바닥권에서 서서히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시점부터는 이 현대힘스라는 종목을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왜 그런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려 볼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은 올해 1월에 상장한 신규 상장주예요. 제가 신규 상장주를 살펴볼 때 공모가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의 공모가는 7,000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공모가가 어떤 기준이 되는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떠한 종목이 시장에 새롭게 상장하게 되면은 그 전에 차트나 적정 가치를 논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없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들은 이 공모가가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공모가가 7,000원이면 이 종목이 지금 비싼 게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종목은 조금 다르게 살펴봐야 됩니다. 이 공모가라는 것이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을 뿐이지 무조건적인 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종목이 뭐 10배, 20배 올라간다라고 해서 그 기업의 가치가 10배, 20배 실제로 뛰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비싼지 싼지는 뭐 시장 상황이라던가 아니면 그 테마의 분위기, 그 종목에 대한 관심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조금 특이합니다. 왜 특이하냐? 상장 당일날 공모가 대비 완전 급등을 해서 시작을 해서 주가가 조정이 나왔어요. 보통 공모가 대비 이렇게 시초가가, 상장 당일 시초가가 너무 높게 떠버리면 그 이후에는 조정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기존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던 주주들이 혹은 청약을 받아서 이 종목을 배정을 받은 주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주주들이 공모가 대비 이렇게 급등이 나와버리면 너도 나도 이 시점에 매도를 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수익 실현하기 아주 좋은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매도 심리가 아주 강한 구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장 이후에 주가가 조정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물론 반짝 상승을 하면서 반등을 시도했지만 워낙 매도 심리가 강한 구간이었기 때문에 주가가 힘을 쓰지 못하고 조정을 받은 모습인데요. 그런데 이 종목은 끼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상한가도 기록하고 이 캔들 자체가 굉장히 긴데요. 여기서도 급등이 한번 나오고 이런 식으로 급등이 자주 나오는 그런 패턴을 보이는 종목인데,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냐면요.
이 현대힘스라는 종목의 유통 주식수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 종목의 유통 주식수를 살펴보면 비율이 23%밖에 안 돼요. 자, 그러면 나머지 76%, 77%는 다 대주주 물량이고 전체 주식 수 중에서 23%만 시장에 풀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세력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세력들의 목적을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세력들의 목적은 작은 돈을 투입을 해서 큰 수익을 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유통주식 비율이 낮은 종목들은 이 물량을 확보하기가 쉽고 물량을 확보한 다음에 변수가 적어져요. 왜냐하면 내가 물량을 대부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의 주가를 컨트롤하는 게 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유통 주식수가 작은 그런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일단 이 부분 체크해 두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14,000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상장 이후에 강하게 조정이 나왔을 때 이 14,000원 부근에서 지지가 되고 반등이 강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3월 달에도 이 14,000원 부근에서 지지가 되고 그 다음에 반등이 강하게 나왔어요. 그만큼 이 현대힘스라는 종목에서 이 14,000원 부근이 가지는 의미는 강력한 지지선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이 14,000원 부근을 지지를 하니까 여기서부터 주가가 슬슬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선을 그어볼게요. 지금 이 차트 형태가 삼각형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고점이 내려오고 저점은 일정할 때 이 구간에서 변곡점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거는 하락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탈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은 고점은 이렇게 내려오면서 저점이 일정할 때 추세를 하방으로 잡으면서 이탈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현대힘스라는 종목은 이 구간에서 반대로 위로 방향성을 돌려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추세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새로운 추세가 시작이 되는데 지금 중요한 부분 14,000원 부근을 지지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현대힘스 조선업의 업황도 굉장히 좋아요. 이 테마 내에서 신고가를 가는 종목들도 있고 신고가를 앞둔 종목들도 있어요. 이 업황 자체도 좋기 때문에 이 시점에 상승이 못 나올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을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렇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지만 영상을 올려드리는 시간과 제가 매매를 하는 시간이 다를 수가 있어요. 이 시간 차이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랑 함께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저에게 실시간 문자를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은 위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010-9569-5572 여기 번호가 나와 있는데 저한테 현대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번호를 저장해 놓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종목에 타점이 나왔다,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아니면 올라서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신호에 맞게 매수 매도만 잘 따라오시면 되니까 매매가 훨씬 수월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런 종목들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지 한번 짧게 보여드리고 이 현대힘스 이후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 워트라는 종목에 대해서 저희 상한가 마스터 채널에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하면서 반도체 상승 사이클에서 대시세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분명히 간다고 말씀드렸다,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관점을 잡아드렸어요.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는데 제 문자를 받고 같이 매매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큰 수익을 같이 보셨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관점을 잡아드렸는지 핵심 관점을 30초 정도만 같이 살펴볼게요. 이 세력들은 개미들과 수익을 나눠 먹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강한 주가 조정이나 이렇게 기간적인 조정을 통해서 개미들을 흔듭니다. 그리고 나서 물량이 완벽하게 장악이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세력들의 의도는 파악을 했고, 워트의 경우에는 하반기부터 지금 실적 반등이 기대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딱 올리기 좋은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 전고점 부근을 넘어서는 것은 이제는 시간 문제다 라고 보이는데요. 이런 식으로 관점 잡아서 올려드렸는데요. 제가 첫 영상을 6월 19일에 올려드리고 이 영상을 정확하게 6월 24일 날 올려드렸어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시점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 워트에 대한 영상을 6월 19일 그리고 24일 이렇게 올려드렸었다고 했죠. 저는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해서 수익을 함께 내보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매수한 지 딱 3, 4거래일 만에 이렇게 주가 급등이 나온 겁니다. 3, 4거래일 만에 45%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는데요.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같이 매수를 하셔서 수익 보신 분이 수익 인증도 해주셨어요. 여기 보시면 45% 정도 수익을 내드렸고요. 이분은 860만원 정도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이 종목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종목으로 교체를 해서 수익을 내볼 예정입니다. 제가 이렇게 번호가 저장되어 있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종목들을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번호가 없는 분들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아쉬워요. 그래서 다음 종목은 같이 참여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황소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할 만한 종목들 미리 타점 잡아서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실시간으로 관점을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저희 채널이 현재 구독자가 25,000명이 넘어가는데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 많이 올려드리면서 제대로 실력 보여드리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한 종목은 반드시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영상 계속해서 잘 챙겨봐 주시고요. 혹시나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 현대힘스라는 종목의 장점이라고 할 만한 부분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신규 상장주를 살펴볼 때는 유통 가능 물량, 상장 이후에 대주주의 물량이, 매도 물량이 나올 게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체크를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 체크를 해보면요. 이 종목은 굉장히 심플해요. 매도 물량이 상장일로부터 1년 제외하고는 나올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신규 상장주를 매매할 때 단점이라고 할 만한 부분이 이런 유통 물량이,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건데 이 종목은 신규 상장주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단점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 체크하고 다시 차트로 돌아가 볼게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업황이 좋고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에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 끼도 좋고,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가 가질 수 있는 단점인 매각 물량이 나올 염려가 없다. 자, 그런데 차트상 중요한 구간도 지지가 되었다란 말이에요. 이 하락 추세를 지금 상방으로 돌파를 하면서 추세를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을 시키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동평균선이 밀집을 하면서 수렴하고 있어요. 보통 이런 구간에서 힘이 모이면서 힘을 모았다가 분출을 시켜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보면 지수가 조금 불안정한 부분이 있어요. 코스닥이 2% 가까이 하락하면서 이 지수 이 부분에 대한 염려도 해야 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조금 매매하기가 수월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고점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매매를 하게 되면 이런 지수가 하락할 때 조정폭이 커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올라가는 종목, 급등한 종목보다는 이렇게 바닥권에서 상승 준비를 하는 그런 종목들을 공략을 해봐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런 종목 저랑 같이 공략하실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010-9569-5572 여기 번호로 문자를 꼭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이런 종목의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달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잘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